<clears throat> 네, 유플레 반갑습니다. 오늘 할 영상은요, 오늘의 영상은 히오스 배치고사 영상이고요. 일단은 각 경기마다 한 십 분 영상 정도로 해서 세 편 정도 올라갈 것 같고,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배치고사 한번 세 경기 한번 뛰어보도록 합시다. 로딩 장면은 다 스킵하고 게임 장면 중에 재밌는 것만 십 분 정도 보여드리도록 할 것 같아요. 네, 그 정도로 분량을 해서 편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배치고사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. 자, 일 경기 잡혔고요. 음, 힐러 하고 싶은데 나? 힐딜? 원딜러? 음, 지금 하나모라지.
우릴 기다린다.
나도 구강 찍어야 돼서 어차피.
전투 시작까지 십 초. 오, 사, 삼, 이, 일.
갑시다.
전투 개시.
살짝 따라갈게요.
명예롭게 섬겨라.
너 때문에 하고 있는데. <laughs> 와우. 에너지 어디서 채워? 못해. <laughs> 알았어. 나 여기 top 가야겠다. 어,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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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 밑에 위험하다. 밑에 위험하다. 어. 아, 포카 때문에 그래 이거. 어, 알아. 알타 죽는다. 오, 씨들. 탑 먹자. 샷탑 먹고. 아, 괜찮아. 우리 샷탑 하나 있죠? 먹어 먹어.
너무 오래 기다렸다.
부왕하기를 해야 돼. 오케이, 출발. 아, 빠르다. 야, 바로 스탁돼! 바로 스탁돼! <laughs> 아이고, 한 대 물렸다. 밀어줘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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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화물 폭격
이 새끼!
네 고통을
아, 리 때문에 안 돼, 리 때문에 안 돼.
내가 없어도 잘 싸워라.
집.
특성을
아이고, 야, 살짜야.
아, 이걸 못 살려.
요새 파괴. 특성을 선택하십시오. 화물 재배치 진행 중.
오케이. 적당히만 적당히만. 이걸 한번 하고. Wow! Heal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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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아, 오케이. 일단 밀어. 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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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. 난 밀자.
쓰러졌습니다.
아우, 오, 오 아우, 아우가 잡았어? 아우가 잡네 이걸.
화물 폭격 개시.
오케이. 밀었고. 형 회벽!
적 요새 학살이 끝났습니다.
아우! 응? 방어력. 너 육 번. 말? 어우야. 간다 간다 간다. 아, 힐러 물어야 되는데 힐러. 오, 살려줘! 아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일리단이 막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. 아, 엘리전 했어야 됐나 이거?
모든 요원은 본부로 복귀하십시오.
다음. 아까 그분이네. 아, 예, 아까 거 알타 여기 넘어갔다. <laughs> 알타 넘어갔다. 빛나래? 내가 힐러 포지션 해야 될 것 같은데? 탱커 일에 근디 릴리단. 그 사람이 아, 예, 예, 예.
그 무엇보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안두인 잡는다고? <laughs> 잠깐만, 이걸 힐러를 잡노? 아까 얘거든요, 얘? 일 경기 트롤? <laughs> 요요 요놈 요놈 요놈. 이분 이분. 네, 이분입니다. 어휴, 두 번째 영상에서 또 만났네요?
모험을 떠나볼까요?
아니! 아, 저 새끼 저거! 저걸! 저걸 먼저 잡아버리네?
Talent.
준비는 되었느냐?
만화 관리. 잡자. 넌 죽었다, 안두인.
Good work.
깔깔깔깔. 어, 이를 피우빠. 오케이. 자리야 bottom 보고 갑니다.
훌륭한 친구.
혹시 있으니까 나 맞아. 나 어차피 운감.
Excellent push.
힘이 신단에 모여들고 있습니다.
오케이, 라인 하나 밀었고.
활성화할 준비를 하십시오.
아이고! 아이고 아이고. 잠깐만. 궁 네 개 다 쓴다고? 아, 네 개 다 빠졌어? 좋은 정보 감사. 아, 전문가. 아! 어딜! 어딜 들어와!
어서 신단을 차지하십시오.
어딜 들어와, 이 자식이.
신단의 수호자들에게
풀어.
정말 필요했습니다.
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.
흡수!
내 역할은
Nice.
됐다.
Enemy slain.
와우. 잡았어, 잡았어.
잘 써.
잘 싸웠어, 잘 싸웠어.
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.
아들 잡자. 와, 이걸? 가자. 이랬네.
Ooh, new talent.
감소. 당연히 방어적으로 가야죠, 이거는. 저 그냥 올 것 같은데. 아, 이런.
훌륭한
시건다.
That should take the enemy down a peg or two.
힐. 내려로.
정말 필요했습니다.
오케이. 응징자오?
고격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.
우리 팀 잘해. 변이?
Doubled up.
아무것도 못하죠 이제?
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.
Three. Incredible.
괜찮아 괜찮아. 거기 있어. <laughs> 거기 있어.
Destroy.
오케이. 야, 곤양 게임 터트리는데?
You are wrecking the place.
곤양 게임 터지는데 그냥?
내 영광.
잘 먹고. 전부 닦게. 털어.
Yes, we did it! I'll see you in the Nexus.
이거지. 아, 일, 이단 잘했어.
M V P.
일, 이단 잘했어. 다음. 어, 멤버가 바뀌었어. 아! <laughs> 어이구. 그래, 갑시다.
전투가 곧 시작된다.
여기서 구강 찍기가 생각보다 쉽거든요, 여기는.
아리안 리, 너의 죽음이 어땠는지 알고 싶나?
난 네 더러운 말
어,
음.
따위에 흔들리지 않는.
잠깐. 너 지금 생각은 하고 덤비는 거야?
구강.
오랜만에 이보시오 의사 양반.
전투 시작까지 십 초
우리 좀 풀어볼까?
진짜 의사가 있어, 우리.
남았다.
이거 보여? 나 지금 너 도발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다고.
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 어, 대사 봐요. 대사 주옥 같은 거 봐. 가자. 핵해.
이제 산산조각 낸다. 잠시 숨 좀 고르고
아야.
적을 처치해.
몇 피야? 이겼다. 오!
가거라.
힘들었다.
아직 목숨이 남아있을 때.
어? <laughs> 진짜네. 야, 겐지 뭐야 이거. 야, 겐지 갈등이라고? 아, 모랄레스는 엠브이피 인정.
모랄은 잘했다. 야, 기절 백삼 초 뭐야 저거. 말가 미쳤네. 어. 구원? 오케이. 지난번보다 리그가 올라갔네요? 브원이면 지난번보다 레벨이 올라갔는데 브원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승 일 패. 삼 승 했으면 실버 갈 것 같은, 실버 갔을 것 같은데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다같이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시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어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